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패밀리 미니밴의 기준을 다시 세우며 한층 진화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돌아왔습니다. 외관은 이전보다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한 라인으로 재탄생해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강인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전면부의 새로운 타이거 페이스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현하며 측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세련미와 실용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대담한 스타일로 변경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카니발 특유의 넓은 공간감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 열 시트 구조는 탑승자 모두에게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이 열 캡틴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앉은 듯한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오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차량 내 에이아이 비서 기능을 지원해 이동 중에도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실내 방음 성능도 대폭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카니발은 이전 세대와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신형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높은 연비와 풍부한 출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대 출력은 이백구십 마력에 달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럽고 정교하게 세팅되어 가족 모두가 편안한 주행 경험을 누릴 수 있으며 주행 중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최신 차체 제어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안전사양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전 트림에 기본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가족의 안전을 지킵니다. 특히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쓰리디 around view 기능은 주차와 좁은 공간에서의 이동을 한층 쉽게 만들어 줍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미니밴을 넘어 스타일과 편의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패밀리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패밀리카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는 완성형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Dain Motors에서 전하는 이번 리뷰는 이천이십육 카니발이 가족과 함께하는 모든 여정을 더욱 특별하고 가치 있게 만들어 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리뷰를 조금 더 자연스럽고 사람이 말하는 느낌으로 바꿔서 육백 단어 분량으로 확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진행할까요?